저에게 아, 문장이 너무 길어. 간결하게 말해. 짧게 좀 말해봐. 혹은 아, 말이 너무 많아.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을 분석을 해보면 그런 사람들이 꼭 이렇게 핀찬을 주면서 얘기를 안 하더라도 어리둥절하면서 말이 너무 길어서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. 그런 사람들을 보면 집중력 자체가 성향적으로 부족한 사람들이 있어요.
이런 사람들을 보면요, 단순한 걸 굉장히 좋아하는 성향이에요. 그러니까 제 말하기가 기호랑 안 맞는 거예요. 숨길 수 없는 이런 성향이 또 어디서 드러나냐면 롱폼을 잘 못 봐요. 계속 스킵하는 사람들. 똑같이 영화를 틀어놓고 뭐 드라마를 틀어놔도 계속 스킵하면서 보고요. 혹은 영화나 드라마를 잘 못 봐요. 그리고 영화를 볼 수 있는 딱 본인의 기호만 잘 봅니다. 해리포터, 반지의 제왕, <laughs> 캐리비안의 해적 이런 것들 있죠. 이런 거는 잘 보는데 다른 장르의 영화는 앉아서 쭉 1시간, 2시간을 못 봐요. 그리고 숏폼 중독자들이 많습니다. 여러분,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너무 재밌지 않나요?